고대 백제인 약 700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좌루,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제10장 북해빙궁 4화. 설산파의 인물들은 약 40여 명이 꼬챙이를 하늘에 날렸고 각각 5개를 날려 이건을 요격하였다. 이때 이건은 현랑성원철의 귀영매표라는 보법을 밟았는데 귀신의 그림자처럼 표울하고 신속하게 움직이는 그의 신형을 이 꼬챙이들은 간발의 차로 놓치게 되었고, 또한 이건은 침착하게 보법을 펼치며 어깨와 허벅지의 꼬챙이들을 떨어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황광성 마불의 여인 천강지라는 희대의 지법을 이용하여 꼬챙이를 날린 자들의 양팔에 쏘아댔는데, 이를 보고 있었던 빙궁의 여인들은 바로 한백당주와 빙백당주에게 달려들어 그들을 대적하였다. 물론 설인도 주인을 따라 이들을 공격하게 되었다. 이건의 활약으로 약 10여 명의 설산파 빙백당과 한백당 인원이 쓰러지게 되었고, 이를 싸우면서 곁눈질하였던 당주들은 자신들이 크게 불리한 것을 알게 되어 급히 수신호를 보내 도망치게 되었다. 이를 보고 있는 빈궁의 소공주는 화가 난 나머지 떨어져 있는 상대의 검을 발로 차서 도주하고 있었던 설산파 무사 하나를 요격하는 데 성공하였다. 이후에 소공주는 신법을 전개하여 설산파의 무리 쫓으려 하였으나 소공주의 손을 잡아끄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이건이었다. 이건은 소공주의 눈을 보며 고개를 좌우로 흔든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쓰러져 있는 빈궁의 무사를 가리킨다. 한 명의 여무사는 이미 수급이 잘려 죽어 있었고 또 다른 한 명의 여무사는 다리 힘줄을 잘렸는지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지경이었다.
설산파의 임무를 따를 필요는 없소. 그들을 쫓으면 혹여 잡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이후 우리가 위험에 놓일 수 있고 또한 우리의 부상자는 살릴 수 없을 것이오. 후, 유 그러겠지요. 서당주가 이건과 소궁에게 다가와 묻는다. 공자, 아까 상처를 입으신 것 같은데 공자께서는 괜찮은지요? 저는 괜찮소. 이깟 상처쯤은 나의 비상금창약을 이용하면 한식경이면 모두 나을 수 있소. 아, 그러면 다행입니다. 혹시 그 효과 좋은 금창약이 있으면 저희 무사에게도 주셔서 낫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크, 내가 무슨 금창약이 있겠니? 그냥 나의 신체는 조금만 있으면 저절로 낫게 되는 능력이 있으니까 하는 말이지. 어떻게 한다. 이런, 여 무사의 부상이 심합니까? 힘줄이 잘려나가서 다시 걸을 수가 없어요. 이런, 이런, 힘줄이 잘렸으면 외상약인 금창약이 소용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이렇게 하시지요. 내가 과거 서장에 있을 때 만수존불이라는 분께 선수를 배웠는데 힘줄을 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인가요? 그런 선술이 있습니까? 난 거짓말은 하지 않아요. 다만요. 서당주님, 정말 먹을 것이 벽곡단 외에 없습니까? 저는 정말 이제 벽곡단이 아니라 고기 씹는 재미를 보고 싶어요. 네? 공자. 정말 죄송한데 현재 우리는 벽곡단 외에 먹을 음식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빈궁이 외단이 운영하는 객점이 한 시즌하고 반 시즌만 더 가면 그곳에서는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호호호. 저분 공자는 상당히 재미있는 분이야. 놀라운 무공을 가지고 있으면서 때로는 진중하게 생각이 많고 때로는 쫄랑대고 덤벙대니 말이야. 후후후. 흥, 그럼 그렇지. 사람이 웃음이 있어야 진정한 미인이지. 소공주, 면사로 얼굴을 가렸다고 하나 난 당신의 얼굴을 모두 볼 수 있지. 허, 이 여인은 일찍 죽을 상이로고. 저 정도 미인이라면 중원의 3대 미인에 들겠는걸. 무림맹 맹주의 딸 사마해와 또 비교가 되겠군. 이건은 빈궁의 소공주의 미소를 보기 위하여 딴청을 피웠고 소공주는 이건의 말로 인하여 미소를 보이며 혼자 생각했다. 이건은 빈궁의 여무사 중에 다리 힘줄이 잘린 여인에게 가서 상처 부위에 손을 올려놓고 주문을 외우듯 중얼거렸다. 사실 만수존불의 선술로 이건이 빈궁 여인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혼돈 신안의 공능으로 영생불사의 치유 능력이 있었다. 그의 치유 능력은 마르지 않는 샘물이었고 이는 종전에 자신에게만 이 능력을 펼칠 수 있었지만 황광성, 적혈성, 현랑성 등을 취하며 그의 치유 능력은 점점 배가 되었다.
이제는 능히 다른 사람의 상처와 중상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다. 사람들은 이건의 손에서 붉은색 광망과 황금색 광망이 오가는 모습을 보며 신기해했고 이건은 모든 치료가 끝나고 먼저 마차가 있는 곳으로 자리를 옮겼고 그는 피곤한 듯 간이 침상에 잠을 청했다. 저자가 이러한 능력까지 갖췄는지 몰랐습니다. 정말 중원 최고의 해결사입니다. 그가 진작에 나섰다면 능히 설산파의 무리를 모조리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서당주님은 괜한 말씀을 하지 마세요. 그는 어디까지나 한 사람을 해결해주면 되고 또한 하나의 영약을 얻을 수 있으면 된답니다. 물론 영약을 얻는 것은 차후의 일이지만 말이에요. 소공주님, 저자에게 들어간 돈이 얼마인데 고작 두 가지 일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자는 반드시 두 가지 일을 해주어야 합니다. 무려 금자 30만 냥과 천년 설현실 열알과 300년 설현실 20알을 중원전장 총주가 취하지 않았습니까? 서당주님, 그러한 것들이 공주님의 목숨값에 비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공주님의 목숨이 아니더라도 빙백마만 해결한다면 우리는 설산파를 이곳에서 몰아낼 수 있지요. 네, 공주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공자가 이래 동안 빙백마만 잡아낼 수 있으면 그동안 우리가 당한 수모를 만회할 수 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빈궁으로 복귀해야 할 것 같아요. 빙백곡의 만년풍이 열흘 후에 시작이에요. 그 전에 공자가 성과를 올려야 하는데. 소공주와 서당주는 이권이 사라진 방향으로 한참을 바라보고 있었다. 빙백마는 누구이며 빙백곡의 만년풍은 또한 무엇인가? 이거는 10만 양에 의해 북해빙궁의 일을 해결하러 이곳으로 왔다고 하나 하우진노는 중간에서 20만 양을 꿀꺽. 나중에 이 사실을 이권이 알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북해의 삭풍은 불어오고 이미 내렸던 눈은 이 바람에 의해 날렸고 하늘에서는 이건에게 또 다른 사건을 예시하는 듯 눈이 내리기 시작하였으니.